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공개한다. 호크와
날로. 네, 오늘 오후는 뭐 어떤 걸 리뷰를 할 겁니까?
아, 저희가 치킨 업계 뭐 완제품 치킨 3사를 준비했어요. 좀 대표하는 세 군데로 한 번씩 맛보고 테스팅한 다음에 제일 맛있는 거를 이제 어떤 치킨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 중에서 인지도 있는 top 3를 뽑았다.
네.
아,
그리고 가정에서 요즘 만약 튀김으로 많이 해먹잖아요. 1인 튀김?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 해먹기 손편하게 뭐 반죽이 돼 있는 게 아니라 반죽이 다 돼서 튀겨져 나온 거를 그냥 한 번 더 튀겨서 나가는 거예요, 저희는.
어, 그렇지. 그 에어프라이어기 집에 요즘에 많잖아.
예.
이런 거 해 먹으면 좋겠다.
제가 에어프라이기로 한번 돌려봤는데 10분 갖고는 택도 없고요.
음, 음,
한 200도에 한 15분은 해야지 좀 이렇게 바삭해지고요.
음.
이거는 기름에 튀겼습니다.
오늘 저희는 기름에 동일한 온도, 동일한 조건, 동일한 시간으로.
180도에. 그냥 3, 4에서 제일 맛있게 원하는 게 6분 30초에서 한 7분, 6분에서 7분 정도 튀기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튀겼어요. 자, 시간은 똑같이 튀겼습니다. A사에서 만든 치킨. 이건 B사 치킨. 이건 C사 치킨. 뭐 A, B 약자가 아니라 그냥 A, B, C, D 그 순서대로예요. 그냥 먹고서 제일 맛있는 치킨집만 이렇게 어떤 치킨이다, 뭐가 들었다 이렇게 포스팅하려고 합니다.
우선 크기는 다 비슷한 것 같아.
예, 근데 약간 때깔이 같은 시간에 튀겼는데도 조금씩 다르네요.
약간씩 틀려, 약간씩.
예, 일단 이까 치킨에 빠질 수 없는 게 콜라 아니겠습니까?
제 맥주 아닌가?
맥주 드릴까요?
아니야.
아, 괜찮으세요? 아, 낮술은 하시지 마십시오.
치맥, 아니, 치맥이잖아, 원래.
아침행인데 다음에 저녁에 한번 촬영할 때 요 좀 한번,
음, 낮에 취하면 그 부모님도 못 알아본다는 우리 좋은 말 있잖아.
예, 제가 한번 낮술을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 대낮에 예전에 한번 사업하다가 사기를 당해서 열받아갖고 <laughs> 아침부터 양주를 들이켰는데 아침 5시까지 셔터 내리고 잔 적이 있습니다. <laughs> 낮술은 부모님도 못 알아봅니다.
네.
예, 답이 없다.
낮술은 답이 없다. 음,
장사를 해야 되는 시간에 셔터를 내리고 잤어요.
그러고 어떻게 했어? 5시에 집에 갔어?
5시에 문 열고 다시 장사했습니다. 자, 일단 짠 한번.
아, 뭐, 진짜.
호크와 위하여.
날로, 날로. 위하야, 위하야. 먹어보면 돼?
네.
자유롭게 먹어보고 얘기하면 돼?
예.
우리 같이 먹어보자. 같이 먹어보고.
예, 같이 A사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A야?
예. 맞습니다.
강아지예요. 냄새 맡아요.
내가 먹은 거는 좀 가슴살 같아. 너는 어디 먹었냐?
아까 봤는데 전부 다 닭다리살이라고 써 있었는데.
그래?
근데 좀 약간 퍽퍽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가슴살 같은.
음,
다리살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
음,
근데 맛있어요, 저는. 일단 치킨은 맛이 없으면은 치킨이 아니에요. B사입니다. 직접 튀겨보셨습니다.
음, 음, 요즘 완제품 잘 나온다.
어떻습니까?
하나만 더 먹어보자.
저는 솔직히 살짝 느끼해요.
확실히 닭다리살은 맞는 것 같아.
뭔가 양념에 비벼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뭐 우열을 가린다기보다는 A사의 그 반죽, 튀김 반죽이 좀 약간 두꺼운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건 상대적으로 좀 약간 좀 얇은 느낌이라고 하면.
저도 그런 느낌은 들었어요.
음. 근데 이게 안 좋다는 건 아니야.
네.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음.
근데 나는 아까 왜 기름지게 느꼈지? 기름진 데 먹었나?
음.
닭다리살 그 껍데기 부분을 먹은 건가? 개인적으로 근데 다리살보다 제가 가슴살을 좋아해요.
음.
이게 사람 선호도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상업적으로 장사하는 그 사장님 마인드에서 상업적으로 판단한다고 그러면 동량에 400g, 400g이잖아. 우리 오늘 다 400g씩 튀겼거든요. 근데 부피비를 좀 약간 담았을 때 부피감을 좀 생각하면은 이게 난 이거 쓸 것 같아. 약간 좀 시각적으로 좀 많아 보이잖아.
그건 그래요.
음.
맛있네요.
이거는 400g인데 얘에 비해서 개수는 많이 들어가는 거.
또 양은 이게 조금 더 많아 보이네요.
음.
자, 이제 그만 씻어 먹어보죠.
아닌가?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다 같이 400g 정량 쟀습니다. 튀긴 상태에서. 씻어 뭐 드셔보시죠.
음.
우리 조각수는 세지 않았어요. 그냥 먹은 걸로 할게요.
우리 마지막에 튀긴 게 어디지?
이게 C사.
어.
순서대로 튀긴 거예요.
그냥 후라이드적인 견해로 봤을 때 어떤 게 제일 맛있습니까? 난로님은?
나 하나만 더 먹어볼게.
그냥 치킨이 먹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고 지금 씹었는데 거의 반죽밖에 <laughs> 살은 별로 안 씹히고 반죽밖에 안 씹혀가지고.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음,
점수는 5점 만점으로 냉정하게. 자, C부터 거꾸로 가겠습니다.
음,
나는 이거 안 사먹어. 돈 주고 절대 안 사먹어.
음.
그냥 냉정하게 2점.
어, 2점.
5점 만점 2점입니다.
아, 나도 2점.
2점.
음,
이게 비슷한 거예요, 사람이란 게. 저리 가!
음.
아! 보지도 않을 거야.
그래도 우리 좀 이따 먹잖아. <laughs> 버리진 않을 거니까.
아. 저거는 제가 양념해서 먹을 겁니다.
강정으로 먹을 겁니다.
네.
예. 아, 이 두 중이다. 한 번씩 더 먹어보자. 내가 많이 먹어봤더니 그 느낌을 잃었어.
제가 너무 맛을 방해했죠?
어,
저는 이번엔 B를 먹고 A를 먹어볼게요. C를 먹다가 B를 먹으니까 그 B가 더 맛있어졌어요.
음,
약간 기름은 졌는데 기름하고 고기하고 그 맛이 어우러져 있어요. B는.
음.
어떻습니까?
아직 B를 안 먹어봤어.
A.
아니? 얘를 먹어야지 알 것 같아.
그냥 치킨 좋아하시는 거야.
그 나는 그치, 그치.
그냥 내 취향?
나는 좀 얇은 거를 좀 좋아해서 나는 B가 더 맛있어. B가 더 고기 씹는 느낌이 더 강해서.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저도 사실 B하고 A하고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데 반죽은 A가 훨씬 맛있어요.
음,
솔직히 해서 이런 튀김 반죽이나. 근데 B가 살이 더 많아요.
음, 음.
본인은 집에서 먹을 때 살 많은 걸 먹겠어요? 튀김 많은 걸 먹겠어요?
나는 살 많은 거.
그래, 저도 살 많은 거 먹어요. 그래서 얘는 평점이 한 4.5 5점. 얘는 한 4.3점.
나는 둘 다 4점인데 그래도 하나를 꼽으려고 하면 4.1점으로 얘를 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A도 잠깐 집으로 가 있고, B사가 보면은 튀김이 적고 고기가 좀 많아요. 반죽도 좀 적고.
음.
아까 붙었던 이유가 알 것 같아요. 그 닭끼리 이렇게 붙어있던 게 띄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맛있네요, 확실히.
음. 처음에는 어려운데 익고 나니까 잘 떨어지더라고요.
네. 만드는데 조금 손이 더 갔지만 그래도 맛은 더 좋았던.
음. 음.
자, B사.
아, 왜, 왜? 아, 신호, 깜빡이는 줘야지. 신호는 줘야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공개합니다.
그,
어디 갔어? 사세.
사세.
순살 가락게 닭다리살 71.94%. 마린에서 어디 나라 거야 이거?
태국.
어디 있어요 원산지?
두두두두두두두두.
원산지 태국입니다. 태국 닭이랍니다. 태국 닭. 맛있어요. 뭐 국내산이라고 꼭 맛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뭐 저기 이게 국내산인지 국산인지 사실 잘 모릅니다. 근데 유명한 업체도 있어요. 태국산. 맛있었어요 진짜. 순살 가라게.
음.
다들 어떻습니까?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튀김옷보다 치킨을 즐기지만 튀김옷보다 고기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3, 4 제품 다 중량이 똑같으니까.
네, 맞아요.
음.
이게 전 봤는데 3, 4 제품 다 1kg씩 써 있어요. 1kg, 1kg, 1kg.
음.
그래갖고 사봤는데 저기는 튀김 반죽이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살이 조금 더 많아요. 맛있네요.
오늘의 우승은 사세.
사세 순살 가라게
다음 주에 봐요. 안녕.
호크아 바이바이.
난로였습니다.
치킨 대표적인 3, 4 완제품 냉동닭 여기서 이제 튀겨서 확인했고요. 4세가 1등 했습니다. 다음에 좀 기회가 되면 이제 그 난로님이 양념도 맛있게 해주고 맛있는 양념튀김도 해주실 거고, 뭐 처음부터 튀기는 것도 한번 보여주실 거예요. 그럴 거죠?
아, 네. 근데 튀기는 거, 네.
<laughs>